안녕하세요. iCUBE 고객센터입니다. 원천징수란 소득자가 자신의 세금을 직접 납부하지 않고 원천징수 대상 소득을 지급하는 원천징수 의무자가 소득자로부터 세금을 미리 징수하여 국세청에 납부하는 제도입니다. 일반적으로 원천징수 의무자는 소득 지급일이 속하는 달의 다음 달 십 일까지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서를 신고, 납부해야 합니다. 지금부터 원천징수 이행상황신고서 작업하는 방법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iCUBE에서는 원천징수 이행상황신고서에서 원천징수 대상 소득 데이터를 반영하여 신고서를 작성하고 원천세 신고 파일을 제작하여 원천세 신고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먼저 원천징수 이행상황신고서 작성하는 방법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신고서를 작성하기 위해서는 제출연도와 신고사업장을 설정 후 신고서를 추가해야 합니다. 제출연도는 신고서 제출일자에 해당하는 연도를 입력하면 됩니다. 참고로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귀속, 십이월 지급신고서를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일에 신고하는 경우 제출연도는 이천이십사 년이 됩니다. 사업장은 신고할 사업장을 에프 투 키 또는 코드 도움 버튼을 클릭하여 선택하면 됩니다. 사업장 코드 도움 시 인사급여 환경 설정, 기준 설정 탭, 신고 기준 설정에 원천세 신고 유형 기준에 따라 사업장이 조회됩니다. 원천세 신고 유형에 대한 상세한 내용은 우측 상단 동영상 링크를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출연도와 신고 사업장을 선택 후 신고서 추가 버튼을 클릭하면 신고서가 생성됩니다. 신고 구분, 귀속연월, 지급연월, 소득 처분 여부, 제출일자, 전월문서를 설정하면 신고서를 작성할 수 있습니다. 신고 구분은 일 번 정기로 기본 반영되며 필요시 펼침 버튼을 클릭하여 수정 신고를 진행하는 경우 이 번 수정, 기한 후 신고를 진행하는 경우 오 번 기한으로 선택하면 됩니다. 귀속연월, 지급연월은 신고 대상 소득에 대한 귀속연월과 지급연월을 직접 입력하면 됩니다. 소득 처분 여부는 법인 세무조정 결과 인정상여가 발생한 경우 선택하는 항목으로 기본값은 일 번 비해당이며 필요시 펼침 버튼을 클릭하여 이 번 해당으로 선택하면 됩니다.
제출일자는 지급연월의 다음 달 십 일로 자동 반영됩니다. 전월문서는 전월 신고서에 차월 이월 환급세액이 존재하여 해당 신고서에 전월 미환급세액을 반영하는 경우 선택하는 항목으로 필요시 에프 투 키 또는 코드 도움 버튼을 클릭하여 이월 환급세액이 존재하는 전월 신고서를 선택하면 됩니다. 참고로 신고 구분, 귀속연월, 지급연월은 신고서 생성 이후 수정할 수 없습니다. 신고서 생성 이후 신고 구분, 귀속연월, 지급연월을 변경하고 싶다면 해당 신고서 삭제 후 다시 생성하시기 바랍니다. 신고 기준을 모두 설정 후 상단 조회 버튼을 클릭하면 신고서를 작성할 수 있습니다. 신고서 최초 조회 시 근로소득 데이터 반영 기준 창이 조회됩니다. 근로소득 데이터 반영 기준 창에서는 연말정산 데이터 여부에 따라 일반 데이터 반영, 연말정산 소득세, 농특세 반영을 설정하면 됩니다. 신고서에 연말정산 데이터를 반영하지 않는 경우 일 번 매월 징수분 전체 미적용을 선택 후 적용하면 됩니다. 신고서에 연말정산 데이터를 반영하는 경우 회사 신고 기준에 따라 일반 데이터 반영과 연말정산 소득세, 농특세 반영을 선택합니다. 소득 데이터가 반영된 이후 데이터 수정이 필요하다면 각 항목을 더블 클릭하여 데이터를 직접 수정하거나 우측 상단 재집계 버튼을 클릭하여 데이터를 재반영하면 됩니다. 데이터 반영 시 인사급여 환경 설정, 기준 설정 탭, 신고 기준 설정에 이행상황 신고서 집계 방식 기준에 따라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서의 귀속연월, 지급연월과 소득별 입력된 데이터의 귀속연월, 지급연월이 일치하는 데이터가 각 소득 구분에 집계됩니다. 원천징수 이행상황신고서 집계 방식에 대한 상세한 내용은 우측 상단 동영상 링크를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단 신고 구분, 원천징수 의무자는 신고서 데이터를 기준으로 자동 반영됩니다. 매월, 반기는 사업장 등록, 기본 등록사항 탭의 이행상황 신고 구분 설정값에 따라 체크됩니다. 수정은 상단 신고 구분을 이번 수정으로 선택한 경우 체크됩니다. 연말은 신고서 작성 시 연말정산 항목에 저장된 데이터가 존재하는 경우 체크됩니다. 환급 신청은 이십일 번 환급 신청액에 환급 신청 금액이 입력된 경우 체크됩니다. 소득 처분은 상단 소득 처분 여부를 이 번 해당으로 선택한 경우 체크됩니다.
일괄납부, 사업자 단위과세는 본점 일괄납부 특례를 적용받은 사업자 또는 사업자 단위과세 사업자가 본점, 주사무소에서 원천징수세액을 일괄 납부하는 경우 반영하는 항목으로 인사급여 환경 설정, 기준 설정 탭의 원천세 신고 유형 기준에 따라 각 항목이 체크됩니다. 본점 일괄인 경우 일괄 납부에 체크되며 사업자 단위과세인 경우 사업자 단위과세에 체크됩니다. 원천징수 의무자는 사업장 등록에 설정된 신고 사업장 정보가 자동 반영됩니다. 반영된 원천징수 의무자 정보 변경 필요 시 사업장 등록에서 정보를 변경 후 다시 신고서를 조회해 보시기 바랍니다. 주화면 탭 각 항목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에이 공일 간이세액은 상용직 근로자의 근로소득 및 원천징수세액을 반영하는 항목으로 상용직 급여 입력에서 사원별 입력된 과세급여, 신고 대상 비과세 급여와 소득세가 집계됩니다. 에이 공이 중도퇴사는 중도퇴사자의 연말정산 결과 발생한 근로소득 및 원천징수세액을 반영하는 항목으로 연말정산 자료 입력에서 정산연월이 일월부터 십이월인 데이터 중 신고서의 귀속연월로 작업하여 마감된 사원별 과세급여, 신고 대상 비과세 급여와 차감징수세액 합계가 집계됩니다. 참고로 중도퇴사자의 연말정산 데이터 집계 시 정산자료 입력 탭 영수일자를 지급일로 인식합니다. 에이 공삼 일용근로는 일용직 근로자의 근로소득 및 원천징수 세액을 반영하는 항목으로 일용직 급여 입력, 일용직급여 일괄 입력에서 사원별로 입력된 과세급여, 신고 대상 비과세 급여와 소득세 합계가 집계됩니다. 에이 공사부터 에이 공육 연말정산은 계속 근무자의 연말정산 결과 발생한 근로소득 및 원천징수세액을 반영하는 항목으로 연말정산 자료 입력에서 정산연월을 십삼월로 작업하여 마감된 사원별 과세급여, 신고 대상 비과세 급여와 차감징수세액 합계가 집계됩니다. 신고서의 연말정산 데이터 반영하는 방법에 대한 상세한 내용은 우측 상단 동영상 링크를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에이 이십일 연금계좌는 연금계좌 사업자인 금융기관이 퇴직소득을 지급하는 경우 직접 입력하는 항목입니다. 에이 이 그 외는 퇴직금 중도정산자, 퇴사자의 퇴직소득 및 원천징수세액을 반영하는 항목으로 퇴직금 산정에서 마감된 사원별 퇴직금 및 퇴직소득세 합계가 집계됩니다.
참고로 확정급여형에 가입한 근로자가 퇴직연금 사업자로부터 지급받는 퇴직금은 회사가 원천징수 의무자이므로 에이 이 그 외 항목에 입력해야 하는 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에이 이십오 매월 징수는 사업소득자의 사업소득 및 원천징수세액을 반영하는 항목으로 소득등록 거주자 사업소득, 소득등록 비거주자 사업 기타 소득에 입력된 소득자별 지급액과 소득세 합계가 집계됩니다. 에이 이십육 연말정산은 연말정산 대상 사업소득자의 연말정산 결과 발생한 사업소득 및 원천징수세액을 반영하는 항목으로 사업소득 연말정산에 정산연월을 십삼월로 작업하여 마감된 소득자별 수입금액과 소득세 합계가 집계됩니다. 에이 사십일 연금계좌는 연금계좌 사업자인 금융기관이 기타 소득을 지급하는 경우 직접 입력하는 항목입니다. 에이 사십삼 종교인 소득 매월징수는 종교인 소득자의 소득 및 원천징수세액을 반영하는 항목으로 소득등록 거주자 기타 소득에서 소득 구분이 칠십칠 번 종교인 소득으로 입력된 소득자별 지급액과 소득세 합계가 집계됩니다. 에이 사십사 종교인 소득 연말정산은 종교인 소득자의 연말정산 결과 발생한 기타 소득 및 원천징수세액을 반영하는 항목으로 종교인 기타 소득 연말정산에 정산연월을 십삼월로 작업하여 마감된 소득자별 지급총액과 소득세 합계가 집계됩니다. 에이 사십구 가상자산은 비거주자의 가상자산 소득에 대해 직접 입력하는 항목으로 주화면 탭에서 입력이 불가하며 비거주자 부표 탭 씨 칠십칠 가상자산의 데이터를 입력하면 됩니다. 에이 사십이 그 외는 기타 소득자의 기타 소득 중 종교인 소득을 제외한 기타 소득 및 원천징수 세액을 반영하는 항목으로 소득등록 거주자 기타 소득, 소득등록 비거주자 사업 기타 소득에 입력된 소득자별 지급총액과 소득세 합계가 집계됩니다. 에이 사십팔 연금계좌는 연금계좌 사업자인 금융기관이 연금소득을 지급하는 경우 직접 입력하는 항목입니다. 에이 사십오 공적연금 매월, 에이 사십육 연말정산은 원천징수 의무자가 연금소득자의 연금소득을 지급한 경우 직접 입력하는 항목입니다. 에이 오십 이자소득은 이자소득자의 이자소득 및 원천징수세액을 반영하는 항목으로 소득등록 이자배당 소득에서 소득의 종류가 이자소득으로 입력된 소득자별 소득금액과 소득세 합계가 집계됩니다.
에이 육십 배당소득은 배당소득자의 배당소득 및 원천징수세액을 반영하는 항목으로 소득등록 이자 배당소득에서 소득의 종류가 배당소득으로 입력된 소득자별 소득금액과 소득세 합계가 집계됩니다. 에이 칠십일 금융투자소득은 금융투자소득이 발생하는 경우 직접 입력하는 항목으로 주화면 탭에서 입력이 불가하며 거주자 부표 탭 씨 삼십이부터 씨 칠십구 금융투자소득 항목에 금액을 구분하여 입력하면 됩니다. 에이 육십구 저축 등 해지 추징세액 등은 저축 등 계좌를 해지하여 추징세액이 발생하는 경우 직접 입력하는 항목으로 주화면 탭에서 입력이 불가하며 거주자 부표 탭 씨 사십일부터 씨 사십육 해지 추징 세액 등 항목에 금액을 구분하여 입력하면 됩니다. 에이 칠십 비거주자 양도소득은 비거주자의 양도소득에 대해 직접 입력하는 항목으로 주화면 탭에서 입력이 불가하며 비거주자 부표 탭 씨 육십육, 씨 육십칠 양도 항목에 금액을 구분하여 입력하면 됩니다. 에이 팔십 내국법인 원천은 이자 배당소득 비거주자의 기타 소득 중 소득자가 법인인 소득과 원천징수세액을 반영하는 항목으로 소득등록 이자 배당소득, 소득등록 비거주자 사업 기타 소득에 소득자가 법인인 소득 금액과 법인세 합계가 집계됩니다. 에이 구십 수정신고세액은 수정신고로 인한 납부 환급세액이 발생한 경우 직접 입력하는 항목으로 납부세액은 양수, 환급세액은 음수의 금액을 입력하면 됩니다. 단 수정신고로 발생한 세액은 수정신고서에 반영하지 않으며 다음 정기신고서에 반영해야 하는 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원천세 수정신고서 작성하는 방법에 대한 상세한 내용은 우측 상단 동영상 링크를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한 사업소득, 기타 소득 등 일부 항목에 대해 데이터를 직접 입력한다면 주화면이 아닌 부표 탭에서 소득 구분별 데이터를 입력할 수 있습니다. 거주자 부표, 비거주자 부표, 법인 원천부표 각 탭을 클릭하여 소득이 해당하는 항목에 금액을 입력하시기 바랍니다. 거주자 부표, 비거주자 부표, 법인 원천부표 탭에 데이터를 입력하면 주화면 탭에서 해당하는 소득 구분 항목에 금액이 반영됩니다. 만약 신고서에 입력된 데이터 중 환급세액이 존재한다면 하단에 환급 데이터가 반영됩니다.
십이 번부터 십사 번 전월 미환급세액은 전월 신고서에 미환급세액이 존재하여 다음 신고서에 조정환급을 진행하는 경우 입력합니다. 항목을 더블 클릭하여 직접 입력하거나 문서번호 생성 시 전월 기준 문서를 선택했다면 불러오기 시 전월 미환급세액이 자동 반영됩니다. 십오 번 일반 환급은 신고서에 환급세액이 존재하는 경우 해당 금액이 자동 반영됩니다. 십육 번 신탁재산금, 금융회사 등 십칠 번 그 밖의 환급세액은 대상 금액을 확인하여 직접 입력하는 항목으로 항목에 대한 상세한 내용은 화면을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십칠 번 그 밖의 환급세액에 합병 등의 금액을 반영하는 경우 합병 및 사업자 단위과세 전환 등에 따른 차월 이월 환급세액 승계 명세서를 작성하여 제출해야 합니다. 해당 명세서는 상단 차월 이월 승계 탭을 클릭하여 입력하면 됩니다. 전월 미환급세액, 당월 환급세액을 입력하면 십팔 번 조정대상 환급세액이 계산되며 십팔 번 조정대상 환급세액을 기준으로 해당 신고서에 납부세액이 자동 계산됩니다. 납부세액의 합계가 십팔 번 조정대상 환급세액보다 큰 경우 소득별 가감계 순서대로 조정 환급하고 나머지 금액은 납부세액에 반영됩니다. 납부세액의 합계가 십팔 번 조정대상 환급세액보다 작은 경우 소득별 가감계 순서대로 조정 환급하고 나머지 금액은 하단 환급세액의 이십 번 차월 이월 환급세액에 반영됩니다. 해당 경우 나머지 금액을 납부세액에 음수로 기재하지 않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조정 환급된 세액은 신고서 구 번 당월 조정 환급세액에서 확인할 수 있으며 하단 환급세액 십구 번 당월 조정 환급세액계의 세액 합계가 반영됩니다. 이십 번 차월 이월 환급세액에 반영된 금액을 환급 신청하는 경우 이십일 번 환급 신청액에 신청 금액을 반영하고 환급 신청 부표와 기납부 세액 명세서를 작성하여 제출해야 합니다. 환급 신청 부표 탭을 클릭하여 환급 신청 내역 및 국세환급금 계좌 신고 내역을 입력하고 기납부 세액 탭을 클릭하여 환급 신청 금액에 대한 원천징수 신고 납부 현황, 지급명세서 기납부 세액 현황, 기납부 세액 차이 조정 현황을 입력하면 됩니다. 만약 환급 신청 시 전월 미환급세액이 존재한다면 전월 미환급세액 조정명세서를 추가로 작성하여 제출해야 합니다. 전월 미환급세액 탭을 클릭하여 환급 신청 시 전월 미환급세액 내역에 전월 미환급세액 최초 발생 명세를 입력하고 하단 환급세액 조정현황에 상세 데이터를 입력하면 됩니다.
참고로 환급 신청 부표, 기납부 세액, 전월 미환급세액, 차월 이월 승계 탭은 iCUBE에서 자동 반영되는 항목이 아닌 사용자가 금액을 판단하여 직접 입력하는 화면입니다. 작성 방법에 대한 정확한 기준 확인이 필요하다면 국세청에 문의하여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원천징수 이행 상황 신고서 전자신고 파일 제작하는 방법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신고서의 데이터를 모두 입력했다면 데이터를 마감하고 전자신고 파일을 제작할 수 있습니다. 우측 상단 마감 버튼을 클릭하여 신고 데이터를 마감합니다. 마감 이후 데이터 수정이 필요하다면 마감 취소 버튼을 클릭하여 마감 취소 후 데이터를 수정하고 다시 마감하시기 바랍니다. 신고서가 마감되면 우측 상단 파일 제작 버튼을 클릭하고 파일 작성 창에서 신고 정보를 입력 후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전자신고 파일 제작 이후 국세청 홈택스 홈페이지로 이동하여 전자신고를 진행하면 됩니다. 감사합니다.